안녕하세요. 길을 나선 듀오 길듀. 저는 길치입니다. 길치의 솔로롤로 캠핑 두 번째 이야기, 캠핑 요리편을 시작할게요.
밥 냄새가 너무 좋네요. 자, 오늘은 밥이랑 어묵탕을 해 먹을 거예요. 이제 밥도 되었고요. 이제 뜨끈한 동계 캠핑이라면 오뎅탕이 빠질 수 없겠죠? 자, 오뎅탕. 곤약도 준비해 왔어요. 야채도 좀 넣어볼게요. 파도 좀 넣고 고추도 좀. 나중에 청국장도 끓일 거라서 반만 넣어야겠어요. <laughs> 그럴싸합니다. 오늘은 집에 냉장고 털이, 오늘은 냉파예요, 냉파. 청국장 끓여서 밥이랑 쓱쓱. 으. 한 번씩 이렇게 순두부인데요. 이렇게 해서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집에서 챙겨온 야채를 썰어줄 거예요. 고추, 파. <clears throat> 그리고 시들어가는 버섯, 고마 통째로 길치 스타일 됐습니다. 자, 아, 청국장, 청국, <laughs> 아, 배고파. 아, 배고파. 랄랄랄라. 청국장 될 동안 먼저 안주를 먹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버드와이저 세 캔밖에 안 챙겨왔거든요. 네 캔을 샀는데 어제 집에서 한 캔을 홀랑 먹고 세 캔을 사왔는데 모자랄 것 같아서 여기 캠핑장 지기님께 여쭤봤더니 어, 무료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 캠핑장은 매점이 없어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우리가 이 청량한 소리를 놓칠 순 없죠. 자, 함께 짠! 잘 먹겠습니다. 아, 애기들 생각나, 애들 생각나네. 음. 참고로 저는, 음, 여러 부산이니까 유명한 오뎅집이 많지 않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고래사 어묵을, 어, 오랫동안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고래사 건데 진짜 맛있어요. 음? 조명 아래 오뎅이 왜 이렇게 예쁘냐? <laughs> 이렇게 예쁠 일이야? 아, 미치겠네 진짜. 두말하면 입 아프지만 이 맛에 캠핑장 오는 거 아니겠어요? 음.
물개 박수. 음, 진짜 맛있다. 자, 음. 여러분 지금 청국장이 <laughs> 호로크롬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불 위에서. 대박. 밥에 쓱쓱 꼼꼼한 냄새가 텐트 안에 퍼지고 있습니다. 아, 요즘 갈수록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담백한 음식들. 이제 청국장이 다 되었어요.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밥 시간입니다. 밥이 얼마나 잘 되었을까요? 와우! 잡혔는지 모르겠네. 처음이라. 아, 조금, 조금 죽밥이다. 물을 많이 잡았나 봐요. 이렇게 한 스푼 떠서 아, 아 뜨거워. 아, 진짜 맛있어. 김치 꺼내야 되는데 이 할 게 너무 많네. 촬영하다 보니까. 이, 이, 사실은 혼자 하면 벌써 밥을 먹고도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촬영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거 한 숟갈 더 먹고 김치 꺼낼게요. 음, 김치야 나와라. 야. 짜잔. 저의 김장김치입니다. 해마다 김장을 하거든요. <laughs> 김장김치까지 밥 한 숟갈에 짜잔. 음?
우리 애들 그러더만 제이엠티. 음, 제이엠티입니다. 한 번 더. 아, 진짜 김치가 너무 잘 익었다. 결혼해서 주로 김치를 김장을 해서 먹는 편이라. 음! 감사합니다.
음, 따뜻한 보리차 한잔 하려고요. 보리차 냄새는 어릴 적 냄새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한 잔 따끈하게 따라 먹을 거고, 이거 <laughs> 토스트기인데요. 여기 뭘 해 먹을까 궁리를 참 많이 해봤는데 오늘, 오늘은 여기 <laughs> 지난번 그 설악산 용대리에서 사온 노가리거든요. 이거를 구워서 먹어보려고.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게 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무한대로 들어가는데. 오랜만에 먹게. 아, 다른 손님이 오셨군요. 칭따오님과 한잔 할게요. 짠. <laughs> 밥. 노가리 익는 냄새가 <laughs> 꼼꼼. 아니, 오늘 꼼꼼 시리즈야. <laughs> 청국장도 꼼꼼하고 이 노가리 굽는 냄새도 꼼꼼하고. 하면 오픈식 두둥.
오, 고추장하고 마요네즈가 있어야 되는데. 아, 뜨거워. 아, <laughs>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너 멀리서 온 애다. 어? 아, 뜨거워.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왜 지포는 좀 단맛이 난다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 원 그 맛 그대로. 짠. 아, 뜨거워. 음, 대박이다 이거. 이제 <clears throat> 많이 졸리네요. 이렇게, 이렇게 나를 찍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어, 신경이 많이 쓰였던 것 같아요. 졸려서 오늘은 이만 잡으려고 하고요. 내일 아침 저수지 뷰 감상하는 거를 기대하면서 잠들게요. 음, 안녕히 주무세요.
아, 너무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이쪽 벽 쪽으로는 어깨가 좀 시리곤 했는데 그래도 따뜻하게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밖에 저수지에 안개가 많이 꼈어요. 한번 나가서 보고 오도록 할게요. 영화 속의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저게 캠핑 사장님이시네요. 사장님 어제 맥주 잘 마셨습니다. 아, 안개가 너무 멋있어요. 저희 집입니다.
어제는 밤하늘의 별이 얼마나 밝았는지 몰라요. 아, 커피 너무 먹고 싶어. 물도 끓고. <laughs> 하진이 언니가 준 건데 커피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아, 원두 너무 신선하네. 아, 소리 너무 좋다. 아, 언니 잘 마실게요. <laughs> 그래서 여기 들고 오려고 아껴뒀지. <laughs> 어, 이상하게 배가 고파옵니다. 전 보통 평일에 거의 아침을 안 먹는 스타일인데 캠핑장에 나오면 유달스럽게 이렇게 아침 메뉴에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음, 그 어제 노가리 구워 먹던 팬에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어, 계란부터 구워볼까? 일단 식용유를 두르고. 잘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좀 풀어왔어요.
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까? 음, 너무 많나? 이게 다칠까? 두꺼우네. 어미, 어미. <laughs> 되겠지? 냄새가 나요. 오, 아, 냄새를 전달 못하는 게 너무 아쉽, 아쉽. 이거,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조금 탔네.
음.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 꼭 구입해서 써보세요. 아, 진짜 <laughs> 이게 색다른 맛이구나. 아, 이 바삭함이랑 와. 음. 왜 캠핑 오면 밥이 이렇게 좀 많이 남, 남잖아요. 찬밥을 어찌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 구운 주먹밥을 좀 해서 갖고 가보려고 해요. 마침 여기에다가 밥을 좀 구우면 어떨까 구워가서 꼬실꼬실하게 집에 가서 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길짱님하고 이거 구운 밥 먹었랑 된장국 하나 해서 먹으면 찬밥, 찬밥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참기름을 쪼로로로로로로 하면서 구우면 맛있지 않을까? 밥 익는 냄새가 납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잘 구워졌죠? 그, 그 가족 캠핑 하시는 분들 밥 남으면 아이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있으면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 와, 어. 음, 음. 음, 너무 괜찮은 간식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철수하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이제 텐트만 접으면 되는데요. 일박 이일 너무, 어, 좋았고 맛있었고 행복했고 따뜻했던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꼭 여기 식구들하고 또 와보고 싶네요. 네, 그만 이제 철수할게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